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혼 준비 중인 미래의 돌싱녀입니다. 황당하고 어이없는 이 상황에 누구한테 하소연을 할 수도 없고 이렇게 사연이라도 쓰지 않으면 미칠 것 같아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초, 중, 고, 대학까지 같이 나온 절친이 있습니다. 그 절친도 결혼은 하였지만 남편이 배를 타다 보니 몇 개월씩 혼자서 지냅니다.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이 다른 유부녀들과 달리 싱글과 비슷합니다. 게다가 아이도 없기에 더 자유롭게 지냅니다. 매일 아침이면 운동을 가고 오후에는 필라테스도 하기에 몸매 역시도 처녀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항상 주변에 남자가 많았고 외롭다는 핑계로 결혼을 하였음에도 남자친구가 항상 있었습니다. 열 살이나 어린 연하도 있었고 같은 고등학교 동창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몇 개월 만나다 헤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남자친구가 생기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전에 만나서 커피 한 잔을 하는데 이번엔 만난 남자친구들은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과 달리 특별하다며 헤어지기 싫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특별한 남자길래 그러냐고 물었더니 자상하고 매너도 좋지만 특히 속궁합이 너무 잘 맞는다고 하였습니다. 아무리 운동 및 관리를 하여도 한두 번 하고 나면 지쳐서 잠이 드는데 이번 남자친구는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다고 끝나자마자 또 하고 싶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게 가능한 거냐고 물었더니 가능하다며 저한테는 그런 적이 없냐고 친구가 역으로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이랑 한 달에 한 번 관계 갖기도 힘들다며 맨날 잠만 잔다고 하였습니다. 암튼 친구한테 어쩔 거냐고 그래도 헤어져야 되지 않겠냐고 물었더니 그렇긴 하지만 지금은 그러고 싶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큰일이 났다며 전화를 달라고 문자가 왔습니다. 바로 전화를 걸었더니 두 달 뒤에 남편이 돌아오는데 그 남자친구의 아이를 임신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피임을 한다고 하였는데 임신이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를 지워야 하는데 남자친구가 삼 대 독자이고 남자친구도 유부남인데 본처 사이에 아이가 없어서 지우고 싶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게다가 친구도 안 지우고 낳고 싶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는 남편이랑도 이혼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길어지길래 퇴근하고 친구네 집으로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회사에 급한 일이 생기면서 늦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못 갈 것 같으니 다음에 가겠다고 친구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래도 친한 친구의 큰 문제이기에 하루 종일 일에 집중도 안 되고 덩달아 정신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반쯤 정신을 놓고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전염병으로 인해서 사무실을 방역해야 한다며 모두 퇴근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잘 되었다고 생각하고 간단한 간식을 사들고 친구네 집으로 갔습니다. 인터폰을 눌려도 반응이 없길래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갔습니다. 친구는 당황한 표정으로 소파에 앉아 있었고 왜 문 안 열어주었냐고 묻자 잠깐 낮잠을 잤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못 온다더니 어떻게 왔냐고 묻길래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친구 이야기를 쭉 듣고 있었습니다. 듣다 보니 이야기가 길어지고 할 얘기도 많을 것 같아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고 하였습니다. 보통 퇴근하고 같이 저녁을 먹는데 오늘은 먼저 먹으라고 친구네 집에 있으니 늦는다고 알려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친구네 안방 화장실에서 전화 벨소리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친구한테 집에 손님 계시냐고 물었더니 아무도 없다고 자기 핸드폰 벨소리라고 하였습니다. 남편은 전화를 받질 않았고 다시 전화를 걸었더니 또 안방 화장실에서 벨소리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벨소리도 남편 벨소리와 똑같아서 남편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속옷 차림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당황해하였고 친구도 이렇게 된 거 사실대로 말한다며 자기 남자친구이자 뱃속 아이의 아빠가 제 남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교제한 지는 육 개월 좀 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너무 사랑하니 이혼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어이없어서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은 그런 게 아니고 바람을 핀 거는 맞지만 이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친구는 그럼 자기랑 뱃속 아이는 어떻게 할 거냐고 따지면서 물었고 남편은 그것도 포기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모르겠다며 저와 이혼도 싫고 제 친구와 아이도 포기할 수 없다며 그 집을 나갔습니다.
친구에게 귀싸대기를 쳐올리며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묻자 자기한테 먼저 다가온 거는 제 남편이었고 어찌됐든 자기는 제 남편을 너무 사랑하고 남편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독자 집안인데 아이를 포기할 수 없는 건 너도 잘 알지 않냐며 저한테 조용히 이혼해 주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절대 이혼은 못 해준다고 하면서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남편이 속상하게 하면 언제든지 전화를 하라고 하셨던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상황을 설명드렸고 남편은 혼줄 내주겠고 그 아이는 물론 제 친구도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거니 걱정하지 말고 집에서 푹 쉬라고 하셨습니다. 일찍이 친정엄마를 돌아가셔서 평소에 시어머니께 많이 의지하면서 지냈고 저를 딸처럼 챙겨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시어머니만 믿고 집에 들어와서 꿋꿋이 밥도 먹고 씻고 잤습니다. 다음날 남편에게 전화가 왔고 너무 미안하다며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평생 용서를 구하며 살겠다면서 용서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일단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서 얘기하자고 하였습니다. 퇴근 후 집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시부모님께 엄청나게 혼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지우는 걸로 친구랑도 얘기가 끝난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독자이기에 저희 집 근처에 사시던 시부모님께서도 노후에 도시에 사는 건 공기도 안 좋고 시골이 그립다며 전원주택을 지어서 지방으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몇 번이고 내려가서 밭 등 시골일도 도와드리겠다고 하였지만 피곤할 텐데 오지 말라며 조만간 저희 집에 놀려갈 테니 맛있는 거 해먹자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삼 박 사 일로 출장을 갔습니다. 주말에 딱히 할 일도 없고 너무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김치만두를 만들어서 전원주택으로 무작정 내려갔습니다. 두 시간을 달려서 도착하였더니 남편 차가 세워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당황했지만 일단 시부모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시골에 있는 집이어서 그런지 대문도 현관문도 열려 있었습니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면서 거실에 시부모님과 남편과 아기가 있었고 제 친구가 과일을 깎고 있었습니다. 완전 한 가족같이 보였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멍하게 서 있었고 모두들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친구의 그 사악한 미소에 너무 화가 나서 만들어서 가져간 김치만두를 친구한테 던지고서는 그냥 나왔습니다.
남편은 뒤쫓아 나왔고 다 설명하겠다고 하였지만 저는 이혼해 줄 테니 위자료 등 넉넉히 준비해 놓으라고 하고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저희 집에 도착하고 한 시간쯤 지난 뒤에 남편과 시어머니가 오셨습니다. 독자고 손이 귀하고 어쩔 수 없었다며 이해해 줄 수는 없냐고 설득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역으로 물어보았습니다. 저희 부부 둘 다 아직 삼십 대 초반이고 결혼한 지 이 년 고작 좀 넘었는데 제가 불임도 아니고 나이가 많이 먹도록 아기를 시도하였지만 안 된 것도 아닌데 이 상황을 이해해 달라고 하시는 건 너무 한 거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셨고 조용히 나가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손주와 새며느리와 행복하게 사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는 아까 말한 대로 넉넉히 준비해 놓으라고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친오빠가 변호사이기에 밖에 남편과 시어머니 들으란 식으로 큰 소리로 있었던 일들을 통화하였습니다. 친오빠가 당장 달려왔고 저를 데리고 오빠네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오빠는 고생 많았다며 지금부터는 오빠가 다 알아서 처리해 줄 테니 일단 마음의 진정부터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생각해서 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며칠 동안 남편과 시어머니의 연락도 받지 않은 채 회사도 연차를 내고 쉬면서 생각을 하고 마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미 아기는 낳았고 핏줄이 당기는데 어떻게 없는 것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독자 집안입니다. 그래서 이혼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오빠에게 얘기해 주었고 현재 이혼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게다가 친구에게도 상간녀 소송 진행 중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와 가장 사랑했던 남편과 가장 의지했던 시어머니까지 다 잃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믿고 사랑하고 마음을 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답답한 마음에 주저리주저리 사연을 적어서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